국민연금, 노령연금 감액제도가 폐지됩니다. 기초연금은 사십만 원까지 인상이 확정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연금닥터 김용택입니다. 지난 십칠일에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안이 발표됐습니다. 제오 차 운영계획안이죠. 여기엔 다섯 가지 큰 화두가 있고, 이 화두 속에는 국민들에게 좋아지는 내용과 국민들에게 안 좋아지는 내용들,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작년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일에 제오 차 국민연금 개혁 종합운영계획 심의하겠다 발표를 했고, 위원단이 한 삼십여 명 정도 꾸려져 가지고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잖아요. 가안이 어떻게 될 것이다, 기초연금은 어떻게 될 것이다, 국민연금 보험료율이 올라간다 떨어진다, 설왕설래할 것이 많았는데 지금 딱 안이 이십칠일날 발표되고 났는데 제가 딱 결과를 보고 너무 좀 아쉬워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자, 제오 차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안 오 대 주요 과제를 발표했는데요. 오 대 주요 과제는 첫 번째, 노후소득 보장 강화, 두 번째, 세대 형평 및 국민신뢰 제고, 세 번째, 국민연금 재정 안정화, 네 번째, 기금운용 개선, 다섯 번째, 다층 노후소득 보장 적립이라는 다섯 가지 운용 과제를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오늘 이야기할 것은 당연히 좀 좋아지는 부분을 먼저 이야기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안 좋아지는 부분에 대한 날카로운 좀 분석을 좀 해볼까 하는데, 여기서 국민들이 보시기에 좀 좋아지는 부분은 일 번, 이 번, 그리고 오 번이에요. 노후소득 보장 강화, 그리고 세대 형평 및 국민신뢰 제고, 그리고 다섯 번째, 다층 노후소득 보장 적립. 여기에 달콤한 말들이 들어가 있어. 우리가 생각하기에 좀 좋아지는 이야기들이 들어가 있어서 보기 좋고 좋아지는구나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 그런데 삼 번과 사 번을 보면 안 좋아지는 측면, 올려야 되는 측면, 힘들어지는 측면들은 숫자를 표시하지 않고 국민적 합의를 도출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로 얼버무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노후소득 보장 강화는 무슨 내용이냐? 수급자의 실질 소득을 제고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지역가입자 보험료 지원 대상을 납부 재개자에서 저소득 지역가입자로 넓히고 지원기간을 십이 개월에서 늘려나간다라는 방안입니다. 현행은 사업 중단이라든지 실업, 휴직 등으로 인해서 납부 예외자가 된 사람들 중에서 납부 재개자를 대상으로 보험료를 지원해주는 이런 방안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들을 납부 재개자뿐만 아니라 저소득 지역 가입자까지 일정 수준의 소득 이하시라면 지원을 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좋아지는 내용이죠. 또 좋아지는 내용 또 있어요. 기준소득월액 상한액은 재정부담 확대 및 상한액 가입자 사용자의 보험료 부담 등을 고려해서 현행 유지하고 향후 재정 안정화 조치와 병행하여 상한액 조정 방안을 검토한다. 매년 보험료 상한액들은 기준소득월액 향상에 따라서 일정 부분 물가상승률에 따라서 연금액을 늘리듯이 매년 칠월에 기준소득월액이 약간씩 변동이 되거든요.
이미 칠월 달에 변동이 됐어요. 그러면 당분간은 안 늘리겠다는 얘기는 내년 칠월까지 기다리겠다는 얘기잖아. 어쨌든 매년 어느 정도 조정을 하거든요. 이 부분을 현행 유지한다? 현행 유지가 가능할까요? 국민연금 물가상승률에 따른 국민연금 액도 늘리지 않겠다는 얘기랑 똑같은데, 이거는 안을 발표할 때 조금 좋게 보이는 그런 안으로 이렇게 발표한 것 같습니다. 좀 말도 안 되는 얘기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되게 중요한 오늘의 핵심 포인트, 노령연금 감액제도 폐지 및 급여제도 개편을 하겠다라는 건데요. 사실 우리 국민연금을 나이 들어서 받는 걸 노령연금이라고 하죠. 국민연금을 받아야 되는데 받는 사람이 다른 소득이 있으면 노령연금액이 감액됩니다. 이 감액은 노령연금 수급권자가 A값을 초과하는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하는 경우 최대 오 년 동안 초과소득 금액별로 감액을 시키는 거예요. 맥스는 오십 퍼센트까지. 예를 들어서 뭐 국민연금 이백만 원 받는 사람이 있다. 그럼 최대 백만 원까지 감액을 하는데, 그럼 이 A값이 뭐냐? A값은 국민 전체의 지난 삼 년간 소득 평균값인데 그게 지금 이백팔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이 이백팔십육만 원보다 소득이 더 많이 있는 사람들은 일부 감액을 시키겠다라는 제도인데요. 사실 이것 때문에 문의도 엄청 많으시거든요. 나 소득이 있는데, 사업소득이 있는데, 근로소득이 있는데, 나이 들어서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감액되지 않나요? 이런 것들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국민연금은 꿀이죠. 이백팔십육만 원 넘으면 일부 조정이 되는 거고, 기껏 해봤자 오십 퍼센트까지 최대 오 년까지만 감액이 되고 그 이후에는 없어져요, 감액 제도가. 그런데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뭐 군인연금은 평생 소득이 있는 한 계속해서 감액되잖아요. 그런데 국민연금은 오 년까지만 감액되고 마는데 이걸 더 좋게 만든 거야. 이 감액 조건 자체를 폐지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나는 다른 소득, 근로소득, 사업소득, 임대소득 다 있어도 이제는 감액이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 유족연금 지급률은 높이겠다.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구간이었던 것을 사십 퍼센트 구간을 없애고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늘리겠다는 건데, 사실상 사십 퍼센트 구간 잘 없어요. 대부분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인데 일반적으로는 이십 년 이상 가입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유족연금 지급률은 일반적으로 보통 육십 퍼센트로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유족연금 대상이었던 배우자, 그리고 이십오 세 이상 자녀, 육십 세 이상 부모님, 그 다음 순위가 손자녀였는데 십구 세 이상 손자녀를 이십오 세로 좀 확대했다. 이 부분만 좀 달라진 거예요. 이렇게 달라지는 당근들 앞에서 보여드리고 있고, 두 번째, 세대 형평 및 국민 신뢰를 제고하겠다. 세대 간의 형평을 좀 이루겠다. 그리고 국민 신뢰를 제고했다. 국민들이 신뢰하게 만들겠다. 그렇죠. 일 번, 이 번 항목에 이런 것들을 넣어야지 호감이 갈 테니까 이렇게 하겠죠. 여기서 보시면 현행 국민연금 법령에 의해서도 연금급여는 반드시 지급되나, 현행 제도에서도 연금은 지급다. 국민연금을 수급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 아직까지 내고 계시는 분들 외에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은 나 국민연금 이제 못 받아, 고갈되면 못 받아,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도 더 얘기한 것 같은데요.
현행 국민연금 법령에 의해서도 연금급여는 반드시 지급되나 청년세대의 신뢰 제고를 위해서 국가의 지급보장 근거를 보다 명확하게 규정한다 라는 것을 이번 안에다 넣었어요. 근데 어떻게 할 건데? 보다 명확하게 규정한다는데 어떻게 지급보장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고요. 그냥 말만 번지르하게 해놨죠. 그리고 인구구조 변화를 감안한 재정방식 개선 논의를 하겠다. 인구 경제 여건 변화 대응을 위해서 자동 안정화 장치를 도입 또는 확정 기여 방식 전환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시작한다. 사회적 논의 좋죠. 일 년 동안 서른 명 정도 가까운 대한민국의 정말 우수한 인재시라는 분들, 이런 교수님들과 함께 논의를 했는데 또 누구와 사회적 논의를 할 겁니까? 국회에 상정시키면 국회에서 알아서 해주나요? 누가 논의를 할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퇴직연금 디씨형과 퇴직연금의 디비형처럼 두 가지 구분이 돼 있잖아요. 퇴직연금 디비형은 회사에서 알아서 퇴직할 때 주는 거잖아. 국민연금도 디비 형태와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어요. 내가 내는 보험료와 상관없이 어느 정도 제도화되어 있는 내에서 내 급여가 결정이 되는 건데, 앞으로는 내가 기여한 만큼의 연금액을 좀 차등으로 조절하겠다라는 이런 내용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을 사회적인 논의를 통해서 결정을 하겠다는데 사회적인 논의가 될까요? 이것도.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다섯 번째, 다층 노후소득 보장 적립. 다층, 여러 가지 형태의 노후소득 보장을 적립하겠다. 여기에 가장 좋아하는 말이 나오죠. 기초연금. 많이들 기다리셨습니다. 기초연금 거의 확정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적혀 있어요. 기초연금 노후소득 보장 기능 강화해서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을 단계적으로 인상해서 사십만 원까지 인상해서 노인 빈곤을 완화한다 라고 써 있습니다. 많이들 기다리신 내용이죠. 사십만 원까지 인상하겠다는 안은 어느 정도 확정된 것 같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인상 시기와 인상 방법은 국민연금 개혁과 연계하여 논의해 나간다. 또 논의해. 또. 아, 이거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얘기야. 일 년 동안 국민연금 종합운용계획안을 같이 논의하고서도 아직까지 결론을 짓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 사적연금 활성화를 지원하겠다. 퇴직연금 열심히 부어라. 그리고 개인연금은 홍보 강화를 통해서 가입 유지 확대를 유도하고 상품 제공 기관 간 경쟁 촉진으로 수익률 제고 등 운영 개선을 촉진한다. 여태까지 안 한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또 썼습니다. 국민연금 종합운용 계획안 심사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혹시라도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적연금 활성화에 대해서는 두 가지를 하시면 돼. 첫 번째는 비과세 제도를 백오십만 원, 일억 원 이거를 폐지하고 더 확충하든지 삼백으로 올리든지 오백으로 올리든지 이렇게 비과세 한도를 좀 더 확충해 주시고, 세액공제되는 연금도 좀 더 확충을 해주시고, 이런 부분들을 확충해 줘야지 사람들이 더 열심히 투자를 하고 더 내실 거 아니에요, 개인연금을. 그런데 제도의 틀은 그대로 갖춰놓은 상태에서 활성화를 지원하겠다. 뭐 어떻게 지원할 건데? 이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고, 특히 비과세 비과세를 많이 해주셔야 국민들께서도 개인연금을 많이들 가입하실 것 같습니다. 그 부분 꼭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좋은 점에 대해서만 얘기 드렸고, 그럼 안 좋아지는 점은 무슨 얘기가 있었을까요? 삼 번 국민연금 재정안정화, 그리고 사 번 기금운용 개선에 대한 얘기를 드려야 될 텐데, 이 부분 다음번에 드릴 건데, 제일 중요한 거 있잖아요. 보험료율 구 퍼센트 어떻게 할 것인지, 십오 퍼센트까지 올릴 거야? 십팔 퍼센트까지 올릴 거야? 안 올릴 거야? 소득대체율 어떻게 할 거야? 국민연금 기금운용 어떻게 할 거야? 이 부분에 대한 것들 다음 시간에 얘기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계속되는 내용 기대해 주시고, 오늘 영상 보시면서 영상에 대한 내용 궁금하시거나 내가 연금이 부족한데 연금에 대한 내 연금을 좀 더 풍족하게 만드는 방법 없을까요? 개인연금은 어떻게 해서 비과세가 되나요? 이런 것들 문의하시려면 일육공공 공사오육으로 전화주시면 연금에 대한 토탈 솔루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연금으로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연금닥터 김영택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